Hello everyone. 안녕하십니까? 살아있는 영어 English Alive 오늘은 삼십삼 페이지 유닛 구 계속입니다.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It's my brother's. Really? It is.
No, it isn't. It's hers.
네, 방금 들으신 대화 내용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교재 삼십삼 페이지 유닛 구 국어의 세 번째 대화 내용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지는 똑같은 비슷한 대화 내용입니다만은 사물에 대한 소유자를 가려내는 그런 표현법을 공부하고 계십니다. 나의 것, 그거 제 건데요. It's mine. It's mine. 네, that's mine. It's mine. 네, 내 것입니다 하는 표현 쭉 공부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또 그 사람의 것, 그 여자의 것 하는 표현을 중심으로 해서 다른 표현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It's my brother's. Really? It is.
No, it isn't. It's hers.
네, 방금 들어보신 대화 내용에서 여러분들께서 짐작하실 수 있듯이 스티브가 아마 경찰서에 끌려가서 형사 데이빗한테 물건을 하나하나 들춰가면서 비교해가면서 아마 수사를 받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데이빗이 물어봅니다. Now Steve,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자, 스티브, 이 시계가 누구 시계죠? Clock 하면은 watch하고 다르죠. Watch 하면은 여러분이나 제가 차고 있는 손목 시계는 watch. Clock 하면은 여러분들이 교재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궤종 시계를 clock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거기 나오는 now Steve, now는 물론 지금이란 뜻도 있습니다만은 본문에서 쓰인 경우는 자, 말을 이어갈 때 이어주는 말입니다. Now Steve, 자 Steve, whose clock is this? 이 시계가 누구 것이죠? 이 시계가 누구 것이냐 하고 묻습니다. 이래서 스티브가 It's my brother's. 그건 저희 형의 것입니다. It's my brother's. 앞에서도 공부하셨습니다. 미세스 포드의 것 할 때 미세스 Ford's 소유격 표시만 해주면 소유의 뜻이 나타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It's my brother's. 그것은 저희 형님의 것입니다. It's my brother's. 소유격이죠. Really? Really? 정말입니다. 진짜예요 하는 뜻이죠. Really. It's his. 정말 그건 저희 형님 겁니다. 하면 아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남자 형제. It's his. 자, 그것은 저, 저의 것입니다. It's mine. 그것은 그 사람 것입니다. It's his. 여기 나온 his는 소유격이 아니고 소유 대명사로 쓰인 거죠. 그 사람의 것, his죠. It's his. It's his.
자, 데이빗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은 No, it isn't. 아니야, 그렇지가 않아. No, it isn't. It's hers. 그건 저 여자 거야. 즉, 여기서 hers는 아마 앞에서 나온 미세스 Ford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It's hers. It's hers. 또 한 가지 더, 더 나왔습니다. 그 사람의 것 남자, his. 그 여자의 것 여자, hers입니다. 자, 이와 같이 살펴본 내용 특히 염두에 두시면서 다시 한번 데이빗과 스티브의 대화 들어보시겠습니다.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It's my brother's. Really? It is.
No, it isn't. It's hers.
자, 이제는 저와 함께 본문의 내용을 listen and repeat 같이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이 시계는 누구의 것입니까? Whose clock is this? Whose clock is this? 자, 그 다음 문장. It's my brother's. It's my brother's. It's my brother's. Really? Really? 정말입니다 하는 뜻이죠. It's his. It's his. No, it isn't. It's hers. No, it isn't. It's hers. 자, 이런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It's my brother's. Really? It is.
No, it isn't. It's hers.
여러분들은 영미인과 대화를 나누다가 얼핏 그 다음 하고자 하는 말이 생각이 안 나거나 아니면은 그 다음 말이 생각이 났다고 하더라도 멈칫하는 그러한 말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자, 말을 이어줄 때, 자, 스티브 씨, 저도 방송 강의를 하면서 자, 자 소리를 많이 합니다만은 그 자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now입니다. Now, Steve, 자, 스티브 씨. Whose clock is this? 이 시계가 누구 것입니까? 하는 거죠. 우리말을 영어로 한번 해보시죠. 이것은 누구의 시계입니까? Whose clock is this? Whose clock is this? 네, 이 과에서 중심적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표현입니다. Whose clock is this? 이것은 누구의 시계입니까? 저희 형의 것입니다. 그것은 저희 형의 것입니다. It's my brother's. It's my brother's. It's my brother's. 약간만 응용을 해보실까요? 저희 누이 겁니다.
네, 물론 It's my sister's. It's my sister's. 저희 아버님 겁니다. It's my father's. It's my father's. 네, 이번에는 어머님 것입니다. It's my mother's. It's my mother's. 네, 제 것입니다. It's mine. 그 남자 것입니다. It's his. 그 여자 것입니다. It's hers죠. 네, 다시 한번 대화 들어보시겠습니다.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It's my brother's. Really? It is.
No, it isn't. It's hers.
여기 지금 삼십삼 페이지 유닛 나인에서는 사물의 주인을 찾는 또 물어보는 그러한 내용을 중심적으로 해서 공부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 차례 걸쳐서 반복해서 나오고 있었습니다만은 어떤 사물을 가리켜서 이것은 또는 저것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고 물을 때는 항상 whose란 말을 사용한다는 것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의 내용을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면 이것은 누구의 시계입니까? 여러분 스스로 한번 해보시죠. Whose clock is this? Whose clock is this? 자, 이건 누구 책이지? Whose book is this? Whose book is this? 네, 이러한 식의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그것은 우리 형님의 것입니다. 내 아우의 것입니다. 남자 형제. It's my brother's죠. It's my brother's. 네, 그것은 그의 것입니다. 남자. It's his. 그 여자의 것입니다. It's hers. 자, 나머지 시간 또 주인공들의 다이얼로그 들어보시면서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Goodbye, everyone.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It's my brother's. Really? It is.
No, it isn't. It's hers. Now, Steve. Whose clock is this?
It's my brother's. Really? It is.
No, it isn't. It's hers.